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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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반납하면 되겠다.
안녕하세요. 꽉잡아티비입니다.
네. すいま せん.
지금은 체크아웃 중입니다. 이곳은 다케오에 있는 다케오 호텔 다케오 온센 에키마에입니다.
저기다가 그냥 express checkout이라 했네.
체크아웃은 비용을 치를 게 없으면 express 체크아웃이라고 방키를 통안에 놓고 퇴실을 합니다.
저희가 묵었던 호텔이고, 이 검은 게 별관이고 저 하얀 게 본관인 거야. 그러니까 저 맨 꼭대기가 목욕탕인 거야. 저희 가서 물어보자.
가라츠로 가는 방법을 물어보면서 티켓을
가라츠 온센역.
唐津。
구매하러 왔습니다.
네, 가라쓰.
온센.
음.
우리나라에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길을 물어보니 이렇게 종이로 출력해서 타야 할 열차와 시간을 출력해서 주는 서비스가 좋네요.
うん、 今からだったら、えー、はちじごじゅうさんぷんの、えー、Limited Express。
음.
佐賀で、えー、 train change。
음.
えー、佐賀から唐津で、唐津にはじゅうじよんじゅうろっぷん。
아, 사가에서 하는 거 같아.
어, how much?
えーっと、にせんろくじゅうえんone person one way で、two person だった
요금은 한 명에 천삼백십 엔.
Two, two person?
らよんせんひゃくにじゅうえん。
열차를 두 번
다케오.
唐津までの 乗車券と佐賀までの特急券ですね。
타니까 두 개의 티켓을 주는 것 같습니다.
この組み合わせです。はい、どうぞ。
이거 타러 온 거야, 이거? Red line. 표를 보여달라 그러나 봐. 내가 봤을 땐 표를 보여주면 그 똑깍똑깍 하는 거 그걸로 이렇게 구멍 뚫고 그러지 않을까?
저희 생각과는 틀리게 그냥 티켓을 직원에게 내는 거더라고요.
어, 니온. 놀이바. 여긴가?
막상 승차장에 올라오니 역시나 헷갈리더군요.
사가.
분명히 이번에서 타라고 했는데 사가 가는 열차를 여기서 타는지 물어봤는데 아니라고 하네요.
여기서 타는 거 맞나? すみません. 사가?
건너편이라고 합니다.
Here and here? Over there?
으악!
어, 집에 다 갔어.
건너편의 승강, 승강장으로 오니 막 열차는 떠나고
어, 놓쳤어.
저희는 다시 역무원에게 열차를 놓쳤다고 하니 다른 승강장으로 가라고 해서 다시 십일 번 승강장으로 왔습니다.
어떡해? 아까 이 번으로 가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어. 근데 시간은, 도착 시간은 더 빨라졌어?
진짜?
열 시 사십육 분이지.
응.
아까 열 시 오십사 분이었어?
그런데 희한하게도 도착 시간은 더 빨라졌네요. 뭔 일이랍니까?
십일 번? 십이 호? 봐봐.
어, 어, 여기 있다.
어.
역무원이 분명히 십일 번이라고 했는데 십 번 라인에 사람들이 줄 서 있네요.
릴레이 카오메?
카오메
또 잘못 알려준 건지 나 참
어.
그 요번에 오는 건가 보다.
헷갈리네.
이거 열린 거, 이거 타고 가면 되나 봐.
그래서 또 물어기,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어. 오케이. 어, 오케이. 그럼 몇 정거장 간대? 삼십, 십구 분.
영상을 만들면서 알게 된 것은 우리가 타고 가게 될 릴레이 카모메라는 열차는 특급 열차이고 이곳 다케오 온센역이 종점이었습니다.
거기 가서도 또 물어봐야 돼. 계속 물어보는 게 좋아. 여기 있다.
그래서 이렇게 열차가 하타카역으로 가려고 출발 대기 상태였던 것 같네요.
넓네. 좌석이 넓어.
Hakata.
바보같이.
Cars number six through number eight are for passengers without reservations.
바보같이 다음 열차 건너편에서 탑승장이 헷갈려갖고 고속 열차를 놓치고 어쨌든 두 정거장만 가서 사가에서 갈아탑니다.
특급 열차 릴레이 카모메를 타고 사가역에서 가라츠선으로 갈아탑니다.
왜? 이렇게 찍을 만한 거 있어?
다케오 온센 코호쿠는 그냥 지나가고요. 다음이 사가입니다.
우리나라 같은데.
천천히 걸으며 건강하게 여행을 하는 중년 부부의 여행 채널이니만큼 다소 영상의 진행 속도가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 저희와 같은 길치 몸치 분들을 위해 천천히 꼼꼼하게 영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는 무료라 꾹꾹 눌러 주셔도 되는 거 아시죠? 사가역에 도착하였습니다. 열차가 정차 후에 내리려 했더니 이미 사람들이 탑승을 하고 있네요. 다케오 온센역에서 열차편을 물어봤던 일본 여성분이 열차 안에서 한 정거장만 가서 내리라고 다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본인이 두 정거장 가서 내리라고 했는데 정거장 하나는 그냥 패스하는 정류장이라
아까 그 아가씨가 고생 많았네.
저희가 사가역을 지나, 지나쳐 내릴까봐 걱정이 많이 되었나 봅니다.
가라츠 라인, 어. 몇 시야? 삼십팔 분. 어, 가라츠 라인이 어디지?
ばんとさんばんとよんばん乗り場なんです。
아, 오케이.
カラスは意外と向こうの可能性があるけど、ちょっとわからないけど、一旦階段降りて。
일본 아주머니께 물어봤는데 일본말로만 말하셨는데 이상하게도 역무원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라고 들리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모른, 몰라는 거야. 내려가서 물어보자. 우리 팔 분밖에 안 남았어. <laughs> 어, 또 놓친다, 또 놓쳐. 그 역 아저씨한테 물어보자. 저 밑에 가서 물어보자, 저 아저씨한테. 어, 여기 아저씨.
어, 여기 역무원이네.
지금 물어본 이분은 역무원이 아니었다. 뭐야 이놈? 이런 눈으로 쳐다보심.
가라츠 라인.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가라츠 라인?
カラツライン。あー、 track number one.
Number one?
Number one.
Track number one?
Go straight.
아, Number one.
Over there. Yes, number one.
Number one. Thank you.
Thank you.
오 분 남은 상황.
늦으면 안 돼.
Number one으로 가야 하는데 갑자기 이 번으로 가게 됐다. 우리 생각에는 일 번이나 이 번이나 같은 방향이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또 느꼈다.
아.
외국에선 시키는 대로 가자고.
트랙. 乗り場. 乗り場가 트랙인가? 정류장? 승강장? 뭐 이런 뜻인가 보다, 이게. 지금 이걸 놓치면 열한 시에 탈 거던데 우리는 열한 시에 탈 것 같아, 느낌에.
네.
아까도 놓쳤잖아. 또 놓치면 어떻게 돼? 삼십팔 분? 지금 삼십오 분인데? 삼십육 분인데 왜 안 와? 카라츠 나오네, 저거. 저거 아니야?
일로 오겠지.
저기 뭐 서 있어. 이거야? 아, 이거 맞아? 물어봐. 가라츠 라인?
가라츠 라인?
아, 오케이. 여보, 또 못할 뻔했잖아. 아. 자리 있어? 아, 완전히 이 열차는 옛날 열차입니다. 선풍기 달려있지, 그치? 선풍기. 선풍기도 달려있고. 저기 열차. 운전을 아직 누가 때리면 어떡하지? 가라츠로 갑니다.
오래된 열차를 타고 가니 옛 생각이 나기도 하고 내가 벌써 이렇게 나이를 먹다니 하면서 기분도 좀 꿀꿀해지더군요. 집사람은 아까 뛰어서 그런지 곤하게 잠이 들었고요. 이 열차는 옛날에 몇 번 타보지 못했지만 우리나라 비둘기 열차와 같은 느낌이 났습니다.
이게 역이에요. 저거 티켓박스. 티켓박스. 저기서 표를 사갖고 타는 가라츠선. 우리 동해, 동해 관광 열차 이런 거 탄 것 같아. 이거 봐. 그림 있잖아.
응.
그러니까 작은 역은 아저씨가 와서 진짜 표를 보이고, 이렇게 역이 큰 역은 검사 안 하고 내려가면서 알아서 하라고 하는 것 같아.
え、え、唐津まで、はい。
응.
여기 패밀리마트.
아, 돈 찾아야 되니까.
현금이 없어.
패밀리마트는 오랜만이네.
세상 참 편해졌어요. 미리 환전을 하지 않아도 환전 수수료 없이 현금을 찾을 수 있다는 게 말이죠.
그 에이티엠이 아닌데 복사기 아니야? 어.
저희는 하나 트래블 카드를 사용했는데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버스 타고 가면 십 분, 걸어가면 이십오 분.
응. 아, 걸어가자.
버스는 이백 원. 슬슬 걸어볼까?
응.
음. 일로 갑시다. 여기가 가라스역이고요. 저쪽 다리 이쪽 쭉 가면 빨간불이니까 어, 켜졌다. 다리를 건너갑니다.
어, 어,
아, 요런, 요런 경치는 우리나라에 없지.
응.
요렇게 물 옆에 이렇게 집이 있고 이런 거, 그지?
어,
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까지 카라츠 역에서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거리라 동네 구경 좀 할 겸 슬슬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우레시노보다는 넓은 도시인데 훨씬.
응. 좀 넓다.
우리가 우레시노의 외곽에만 있었나?
어, 여기가 밝다.
우회전, 우회전.
그래서,
어, 다리 두 번 건너야 돼, 숙소. 아, 가라츠는 바다 동네니까 오늘 날씨가 그나마 좋아서 다행입니다.
어, 이렇게 저 다리를 다시 한번
어. 오늘 오늘 숙소는 이제 어제보다 좀 더 안 좋은 거. 매일 조금씩 안 좋은 숙소를 잡아서 집에 갈 때는 아, 집이 좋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데로 잡는 거니까. 어우, 생각보다 규모가 있는 가라츠성입니다. 현재 위치가 여긴데요.
가, 가, 아, 그래? 여, 여기잖아.
<laughs> 어, 어, 어.
가볼 데가 가라스성. 그다음 이쪽은 구 다카토리 자태.
다음에 그래, 가봅시다. 일단 짐을 풀고, 다리는 다리 무슨 다리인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바다인가 봐요.
우와.
와, 바다다.
나,
동네가 이쁘네.
응. 리버사이드.
어, 여기네. 리버사이드 인 가라츠 캐스 여긴가 본데? 여기인데요. 아이, 안녕하세요. 체크인.
Uh, sorry, uh, we're not ready.
아, 오케이, I know.
But uh, may I ask, uh, your your put luggage?
But baggage. 어, 예.
Okay. Uh, may I ask your name?
김.
Kim Son. Ah, this one.
응.
Okay. Okay. Uh,
にーまるさん
I think your uh payment is finished, right?
Yes.
Mm, okay, thank you. Okay. Uh, your room is uh 何時かな Maybe three p m.
three P M.
Yeah.
Okay.
Okay. Only only this?
아, only one. Only one.
Okay.
예.
I know your uh your room.
아, my room.
Yeah. Yes, I put uh this luggage.
예, thank you, thank you. 또 이따가 한 세 시에 오래.
셋이 오라고?
자전거도 빌려주나 봐.
음, 자전거 탈 수 있지?
음.
완전히 리조트라고.